잘못된 문재인 정권과 탄압에 끝까지 꿋꿋하게 맞서 싸우시는 최강의 여성 전사이십니다. 대한애국당 여성 연사 중에 똑소리 나는 걸로 한두 손가락 안에 안 들면 아쉬운 분, 이규리 교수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애국활동하다가 잘렸습니다. 그래서 앞에 교수자 앞에 전자가 붙습니다. 오늘이 날씨가 정말 추웠는데 다행히 우리를 축복하는 것 같습니다. 탄핵을 맞이하여 우리가 두 번째 겨울을 맞이했죠. 세 번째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 꼭 구출되리라 믿습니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힘차게 투쟁을 해야 될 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번 힘차게 한번 불러볼까요? 박근혜 대통령! 네, 여러분, 며칠 전에 초등학교에서 평화통일 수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평화라는 미명 아래 통일 수업을 하는데 초등학생들한테 김정은 환영사 가입서를, 신청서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것이 초등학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러한 일이 있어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여기가 공산주의 세력입니까? 우리가 작년에 우리 은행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초등학생이 그린 인공기 그림이 우리 은행 달력에 있었는 걸 보고 우리 국민들이 모두 분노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평화통일이 누구를 위한 통일입니까? 누구를 위한 평화인 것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대한민국 서울 한복판에서 젊은 청년들이 빨간 꽃을 흔들고 김정은을 찬양하는 쇼를 하더니 이제는 초등학생까지 벌겋게 물들여서 이들이 오염시켜서 선전의 놀이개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정권에 우리가 가만히 있어야 되겠습니까? 폭력을 조장하는 이 정부, 잘못된 정부 아닙니까? 교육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문정부에 의해서 교육부 장관이 되었어요. 안 될 사람이 교육부 장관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처음 교육부 장관이 되어서 한 일이 무엇입니까? 유치원 교사, 유치원 적폐청산이라 그랬죠? 여러분, 교육부 장관이 유치원 비리를 조사해야 되는 것입니까? 우리나라 폭력을, 이러한 폭력을 감소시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2012년 우리 대한민국 학교 폭력이 12.2%였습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님 정부 들어서고 폭력이 확 줄었어요.
박근혜 대통령님 당선이 되신 이후부터 1년간 2013년에 폭력이 2.2%였다는 겁니다. 12.2%였던 학교 폭력이 2.2%로 줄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박근혜 여성 대통령님이 해내는 일 아닙니까, 여러분? 누구보다도 어린이를 사랑하고 누구보다도 청년들을 사랑하는 박근혜 대통령님 아닙니까, 여러분? 이들은 우리 청년들과 어린애들을 이들의 선전의 놀이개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만히 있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인천 중학생 학교폭력 집단 사건. 그 사건 여러분도 뉴스를 보셔서 아실 것입니다. 그 폭력이 어떻게 됐습니까? 중학생들이 자기 또래의 학생들을 집단 폭행을 해서 떨어뜨렸잖아요. 떨어뜨려서 옥상에서 떨어져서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망한 학생의 파카를 뺏어서 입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폭력을 보고 무엇을 보고 배웠겠습니까? 우리가 똑똑히 보지 않았습니까? 박근혜 대통령님을 마녀사냥으로 탄핵을 시키면서 이들이 한 짓이 무엇입니까? 박근혜 대통령님 동상을 만들어서 칼로 찌르고 목을 자르고 물로 화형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정부에게서 우리 학생들이 무엇을 배우고 익히겠습니까? 우리 아동과 청소년을 이 문재인 폭력 세력에서 구출해야 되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퇴진하라! 아동과 청소년을 이 북에 벌겋게 오염시키는 문재인은 퇴진하라! 젊은 엄마들이여, 그리고 우리 여성들이여, 모두 일어나서 우리 아동을 문재인으로부터 보호하자! 우리 모두 다 함께 문재인 퇴진운동에 적극 투쟁하자! 네, 우리 모두 열심히 투쟁합시다.